네, 안녕하세요. 이제 우선 일 차적으로 오늘 조금 늦게 일어나서 여섯 시 정도부터 게임을 시작해서 이제 뭐 빌드업도 좀 하고 뭐 이거저거 하면서 어, 우버역병 일 일차 진행하는 거 영상 찍으려고 영상 켰고요. 빌드는 설명 들었던 거랑 똑같이 진행을 했어요. 말살, 말살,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고통의 전령 버프 효과 증가, 점유율보다는 카오스 피해가 좋은데 카오스 피해 올라가는 거는 뭐 사십 카, 뭐 일 디 뭐 이렇게 팔고 있어서 굳이 그 돈 주고 살 이유가 없어서 이걸 구매를 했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고통의 전령 버프 효과 오십 퍼센트만 받아도 이제 그 중독 확률이 팔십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오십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부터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움의 고리는 별다른 일이 없으면 바꾸지 않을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 냉각의 탑을 발라주시면 되고요. 할당을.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강화의 탑 원래 사거리 증가를 해야 되는데 제가 뭐가 없어서, 아, 지금 있으니까 좀 바꿀게요. 제가 아까 할 때는 없어서 요거로 바르셔야 됩니다. 이게 조금 아깝기는 한데 이렇게 발라서 강화의 탑 사거리 증가시켜 주시고요. 이제 뚜껑은 걸신들린 왕관이 저는 사실 쌀 줄 알았거든요. 장착잼 너프도 받았고 준 컨텐츠도 되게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 하고 있어서 쌀 줄 알았는데 가격이 너무 안 떨어져서 우선은 점유 효율이 달린 투구를 하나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지금 퀄리티를 좀 발라주겠습니다. 네. 퀄리티를 좀 바-, 발라주고, 뭐 신발도 그렇고 뭐 벨트도 그렇고 암여우도 그렇고 뭐 별다른 건 없고요. 템 보시면은 이거 일 카였고요. 이거 삼 카 주고 샀습니다. 이거는 그 오 카 주고 샀어요. 민첩이 좀 부족해서 민첩 삼백을 맞추느라고 오 카를 주고 샀고요. 요거는 제가 파수꾼의 갑옷을 삼 카를 주고 사서 제가 직접 작업한 거거든요. 근데 주얼로브 이백 개 늘었고요. 연결의 여부 칠십, 팔십 개 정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략적으로 한 이십 카 내외로 만들기는 했는데요. 요거는 지금 구매하면 근데 아마 별로 비싸진 않을 거예요. 화살독 갑옷 오링크.
화살독갑옷 오 링크 한 일 딥 정도 하거든요. 어, 일 딥 정도면 강탈해서 한 삼, 사십 분만, 아, 한 시간 정도만 열심히 돌아도 일 딥 정도는 모으니까 구매를 하셔도 되고 저처럼 직접 만드셔도 됩니다. 별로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거예요. 이런 롤이 좋은 걸 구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뭐 모든 원소 저항이라든지 중독 시간이라든지 중독 피해 롤이 좋은 걸 구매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가능하면 직접 제작을 하세요. 어차피 사 링크여도 우버역병 돌아지니까 가능하면 직접 제작을 하시고, 자, 다음으로는 신발. 요거는 저희 지금 현재 되게 호황이, 호황을 누리고 있는 컨텐츠죠. 용병이 준 신발입니다. 요거는 십 카 주고 샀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용병이 준 건데요. 어, 공격 시 카오스 피해 대신에 이제 비집중 유지 스킬 마나 소모 감소를 박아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아직 크래프팅을 제가 못, 못 얻어서 요거는 그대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시브 노드 보여드리면 지금 패시브 노드는 이런 상태로 찍었습니다. 속으로 셋 세고 넘어갈게요. 네, 패시브 노드는 이런 식으로 찍었고, jewel 같은 경우는 최대 생명력과 중독 유발 이거 일 카 주고 샀어요. 여기도 최대 생명력, 아, 카오스 피해와 중독, 중독 유발, 그리고 민첩 이렇게 발린 거 샀고요. 요것도 이 카. 그래서 요것도 이제 생명력, 민첩, 중독해서 요거가 좀 비쌌는데 이게 오 카 정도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격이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삼, 오, 삼 해서 십일 퍼센트 중독 유발 확률 올려줬고요. 여기서 중독 유발할 확률 이십 퍼센트 땡겨서 총 백 퍼센트 중독 유발할 확률 맞춰놨습니다. 여기 꺼졌네요, 오라가. 백 퍼센트 맞춰줬고요. 여기 저주 걸린 적 중독 유발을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했고, 어, 스탯은 가능하면 민첩 삼백, 지능 이백을 맞춰주세요. 지능은 아마 찍고 오는 노드 때문에 지능이 부족하진 않을 건데 민첩이 좀 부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민첩은 뭐 jewel에서 챙기셔도 되고요. 레벨이 저보다 좀 높으시다 하시면 뭐 민첩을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전 신발에서 이걸 못 챙겼어요. 신발을 다시 사기가 좀 돈 아까워서 당장은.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맞췄는데, 어, 뭐 신발에서 맞추셔도 되고요. 음, 반지에서 땡기시고 목걸이에서 땡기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별로 어려운 세팅은 아니었고요. 제가 기억하기로 이게 총 다 해서 현재 일 딥 기준 백 화인데 어, 일 딥이 안 들었고요. 제가 세팅하는 데는 아마 이 세팅을 내일 오전에 진행을 하신다고 하면 이 딥 안팎으로 세팅이 가능하실 거예요. gem 레벨 같은 경우는 올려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gem 레벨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하는 걸로 하-, 할 거고요. 자, 이제 스킬 세팅은, gem 스킬 세팅은 제가 그 전 유튜브 영상에 올려놨던 것과 다름없이 똑같이 갔는데요. 위축, 주문 토템 보조, 다중 토템 보조 해서 이제 이 토템으로 위축을 걸어줄 겁니다. 보스한테만 걸 거니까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여기는 이제 압력이고요. 절망, 연속 주문 보조, 쇠약화, 응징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뚜껑에는 이제 오라를 넣었고요. 육체화돌, 악의, 은총, 고통의 전령 이렇게 넣었고요. 여기는 이제 말살에는 카오스 골렘 소환, 이거 같이 연결하시면 안 돼요. 카오스 골렘 소환 하나 해놨고요. 자동화에 불멸의 외침 해놨습니다. 자동화에 이 카오스 골렘이 연결되지 않도록 해주세요. 뭐 아마 상관없을 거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카오스 골렘은 지금 버프를 많이 받아서 지속 피해 배율 십오 퍼센트를 올려주기 때문에 반드시 채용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신발에는 화염질주, 시전속도 증가 보조, 공허구체, 발굴인데요. 발굴을 왜 했냐면 저희 이제 패시브 노드에 보시면은 여기 시전 숙련 중에 주문 시전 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주변에 상자가 열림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고 있으시면 주변에 상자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역병할 때는 되게 중요한 스킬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게 시전 속도 증가 보조를 빼면 조금 느려요. 그래서 요거를, 요거 때문에 시전 속도 증가 보조를 넣었고요. 나는 이거 넣기 싫다 하시면 안 넣으셔도 뭐 무방합니다. 네. 그리고 갑옷에는 시간의 사슬, 치명적인 상태 이상 보조, 벌어지는 상처 보조, 임박한 멸망 보조, 공허 조작 보조를 꼈고요. 지금 퀄리티작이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저도 이제, 이제 막 세팅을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졸려가지고 게임도 제대로 못하고 막 강탈 때 뭐 멘붕 와가지고 이상하게 되고 이런 게 많았고요. 그리고 이 용병 컨텐츠가 너무 재밌어서 액트 자체를 좀 늦게 밀었습니다. 용병을 하나하나 다 보면서 밀었어가지고요. 거의 액트가 원래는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컷인데 열 시간 정도가 걸렸어요. 그래서 세팅을 하는데 조금 오래 걸렸다. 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버 역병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역병에 유린당한 지도고요. 뭐 특별한 그건 없고 행운 적용했고요. 속도 증가했고요. 보스 추가로 나오는 거 진행을 해서 하겠습니다.
어, 지금 사실 우버역병을 지금 처음 돌아요. 그래서 이게 실패할 수도 있는데 실패한다면, 음, 영상이 올라갈지 않을 수도 있겠죠? <laughs>
When I'm ready and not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내가 우버역병이 초보시다 하시면 시간은 좀 빠르게 돌리되, 어, 저 타워 가격을 좀 낮출 수 있는 그 성유가 있거든요. 그거를 넣어서 하시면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반드시 이 냉각탑 스탑을, 아, 냉각탑이 이제 얼려주는 걸 넣어주셔야 돼요. 이걸 넣어주시지 않으시면 절대로 우버역병을 깨실 수 없습니다. 그 어떤 빌드도 불가능할 확률이 높아요. 우버역병. 진짜 미러로 둘둘 싼 사클도 힘들지 않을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보시면 그리고 여기 얼음 지역에서 나오는 그 보스가 있어요. 근데 이 보스는 가끔씩 이 친구 말고 이 동결을 무시하고 오는 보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잘 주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빈 곳에서 나오는 보스 중에 점프 뛰는 보스가 있습니다. 염소 보스. 염소 보스 나오는지 잘 확인해 주시고, 염소 보스 나오면 그 부분에 반드시 지진탑을 두 개 정도 깔아주세요. 지진탑 두 개 깔면 염소 보스도 멈춥니다. 아, 그래픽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그런가 이게 렉이 좀 걸리네.
컴퓨터를 좀 오래 켜놔서 그런가 지금 상태가 좋지가 않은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건 실수했네. 지금 제가 무슨 실수를 했냐면 이쪽으로 몹을 끌어들여서 잡았어야 되는데 몹을 끌어들이지 않고 이제 몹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이 보스를 잡을 때는 이 친구들을 좀 일 잘하는 파수꾼 친구들을 좀 소환을 하겠습니다. 뭐 쉽게 우버역병 클리어 가능하니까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죠? 네. 그리고 지금은 우버역병에서 베이스템이 잘 안 팔리는 시기예요. 지금 이제 제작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베이스템보다는 포탈, 아, 그 지도 위주로 좀 판매를 하신다 생각을 하시고 우버역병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 일차 일 딥 내외로 우버역병 클리어하는 빌드 소개 간략하게 마치겠고요. 궁금하신 내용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되고요. POB는 제가 잠 좀 자고 나서 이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졸리네요. <laughs> 우버역병 이렇게 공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